행복한 교회 승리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의 기쁨을 누리는 오늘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루에 성경 한 장 읽고 또 5분 메시지 우리 유튜브로 같이 듣고 그리고 30분 각자의 처소에서 기도하는 153 시간 시즌3 68번째 순서이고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이날 1월 13일 금요일입니다. 세상의 사람들은 인생을 소비하는 것으로 이해합니다. 인생이라는 것이 살수록 줄어들기 때문이죠. 그래서 인생이라는 시간을 소비하는 동안 더 많은 것, 더 좋은 것, 더 값진 것을 쓰고 쓰고 쓰기 원합니다. 그런데 우리 믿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인생은 소비가 아니라 쌓아가는 건축에 가깝습니다. 고린도전서에 보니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터 위에 우리의 인생을 세워가고 거기에 공력이 나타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들은 무엇을 소비하고 없애는 것이 아니라 세워가는 인생이 되어야 하는 줄로 압니다. 바울은 말합니다. 만일 누구든지 그 위에 세운 공력이 그대로 있으면 상을 받고, 오늘 하루 상을 받기 위해서 열심히 달려가는 여러분들의 인생이 되기를 바라면서 오늘 이사야서 4장 1절부터 4절까지의 말씀 같이 읽고 경건의 시간 시작하겠습니다. 4장 1절부터 4절까지입니다. 그날에 일곱 여자가 한 남자를 붙잡고 말하기를 우리가 우리 떡을 먹으며 우리 옷을 입으리니 다만 당신의 이름으로 우리를 부르게 하여 우리가 수치를 면하게 하라 하리라. 그날에 여호와의 싹이 아름답고 영화로울 것이요 그 땅의 솟아는 이스라엘의 피난한 자를 위하여 영화롭고 아름다울 것이며 시온에 남아있는 자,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는 자, 곧 예루살렘 안에 생존한 자 중 기록된 모든 사람은 거룩하다 칭함을 얻으리니 이는 주께서 심판하는 영과 소멸하는 영으로 시온의 딸들의 더러움을 씻기시며 예루살렘의 피를 그 중에서 청결하게 하실 때가 됨이라. 아멘. 캘리포니아에 비가 많이 와서 산사태가 일어나는 곳이 있다, 많아진다, 그런 뉴스를 요사이에 계속 듣고 있습니다. 보면은 산에 나무가 워낙 없는 데다 비가 너무 많이 오니까 mudslide라고 해서 산의 흙이 쓸려 내려오는 일이 많아졌다는 것이죠. 문제는 그 힘이 굉장히 어마어마해서 보니까 어떤 데는 차까지 떠내려 갔다라는 이야기가 들리기도 합니다.
그렇게 진흙더미가 mudslide가 쓸려 이렇게 내려올 때 차나 물건, 그 땅 위에 있는 것은 떠내려갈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땅 밑에까지 기초를 받고 있거나 뿌리를 받고 있는 것은 그나마 버티게 되는 것을 봅니다. 나무라든가 건물이라든가 땅 밑으로 기초가 있는 것은 재해 속에서도 남아서 버티게 되는 것을 본다라는 거죠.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도 남아서 버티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타락한 유다가 심판을 받을 것을 알고 하나님은 이사야를 통해서 말씀하셨습니다. 당시에 이스라엘의 타락은요, 너무나 심각한 것이었죠. 우상 숭배는 말할 것도 없습니다. 또 우상 숭배가 등장하면은 꼭 짝처럼 같이 등장하는 도덕적인 타락도 있었고요. 또 그들끼리 착취하고 핍박하고 못살게 구는 일들도 즐비하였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그렇게 많아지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을 심판하시는 것도 어찌 보면 당연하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런 세상의 문화 속에서도 영향 속에서도 꿋꿋이 믿음을 지켜나가는 사람들이 있었고 하나님에 대한 신실한 그 마음을 버리지 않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바라며 살아가는 사람이었고 하나님은 그런 사람들을 심판에서 건지시고요. 그들로 하여금 남아서 살아갈 수 있게 은혜를 베푸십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 중에서는 남아서 버티는 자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사실 하나님의 심판은요, 너무나 괴로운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아주 처참하게 망하게 됩니다. 4장 1절에 보면은 그 당시에 하나님의 심판이 얼마나 혹독한 것이었는지 우리에게 알려주는데요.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그날에 일곱 여자가 한 남자를 붙잡고 말하기를 우리가 우리 떡을 먹으며 우리 옷을 입으리니 다만 당신의 이름으로 우리를 부르게 하여 우리가 수치를 면하게 하라 하리라. 자, 여러분 이게 무슨 상황인지 궁금하시죠? 남유다에게 임한 하나님의 심판으로 인해서 전쟁이었죠. 그 쳐들어오는 적군들이 쳐들어오는 전쟁이었습니다. 그래서 남자들이 다 죽어서 성에 남자들이 굉장히 희귀한 상태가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성 안에는 상대적으로 여자들, 처녀나 대를 잇지 못하는 과부들이 많았고 그들이 서로 한 남자를 소유하고자 하는 경쟁을 벌일 정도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거는요, 사실 어떤 한 나라의 엄청난 국력의 쇠퇴를 말하는 겁니다. 남자가 없다라는 거예요. 사실 남자가 결혼하면은 여자의 생활을 책임져야 하는데 그럴 필요가 없을 정도로 여자들이 내가 떡을 먹으면서도 내가 알아서 입을 옷을 입으면서도 남자를 차지하겠다라는 그런 일이 일어났다라는 것은 그 하나님의 심판이 얼마나 엄중하였던 것인지 우리에게 알려주는 사실이 되겠습니다. 그런 심판 가운데서도요, 하나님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을 남게 하시고 심판으로 비롯된 전쟁에서 여호와의 은혜로 남은 자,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다시 회복시킬 것이다 라는 것이 결국 오늘의 메시지가 되겠습니다. 세상에서 남은 자, 심판에서 남은 자들을 그들을 통해서 회복시킨다라는 거죠. 이 남은 자를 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본문에서는 말씀하고 있는데요. 3절만 우리 읽어볼게요. 시온에 남아있는 자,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는 자, 곧 예루살렘 안에 생존한 자 중 기록된 모든 사람은 거룩하다 칭함을 얻으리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하나님의 보호를 계속해서 받게 됩니다. 아까 읽지 않았지만 6절에 보면은요. 또 초막이 있어서 낮에는 더위를 피하는 그늘을 지으며 또 풍우를 피하여 숨는 곳이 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쩌면 우리들 앞에도 세상의 문화의 영향 혹은 여러 가지 시험, 삶의 고난과 역경, 육신의 연약함, 이런 각양의 진흙탕이 빗물과 섞여서 우리 인생을 향하여 내려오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사탄은 어떻게 해서든지 우리를 파괴하기 위해서 인생의 쓴물들을 계속해서 쏟아버리고 있습니다. 그럴 때 어떤 사람은 그냥 흘러 떠내려갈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그 인생 진흙의 머드슬라이드에서도 믿음을 지키며 남아있을 수 있죠. 그런데 오늘 저와 여러분의 신앙은 어떠합니까? 오늘 우리들의 신앙은 괜찮습니까? 그 세상의 진흙탕 물결을 저항하고 남아있는 신앙입니까? 아니면 세상이 떠내려갈 때 아유 우리도 어쩔 수 없이 뭐 떠내려가는 거지, 그냥 쓸려 내려가는 거지, 그게 인생인 거지 라고 하는 그러한 신앙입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를 구원하시고요. 하나님은 당신 믿는 자를 남게 하십니다. 그리고 그 남은 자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역사를 다시 시작하게 하시는 것이죠. 어쩌면 교회에도 팬데믹이라는 그 진흙탕 물결로 인해서 사람들이 많이 떠내려 갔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서도 믿음을 지키는 자들, 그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다시 하나님의 일을 하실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남아있는 신앙입니까? 아니면 흘러 떠내려가서 망하는 신앙입니까? 사랑하는 여러분들이 남아 버티고 살아 버티고 끝까지 믿음을 지켜 인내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릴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우리의 믿음 주님께서 지켜주셔서 어떤 세상의 진흙 물결 속에서도 남아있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 남은 자들을 통해서 회복시키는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를 통해서 일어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저는 주일날 12시에 주일 예배로 여러분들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